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 것 같은데 소환두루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소환두루 같은 경우에는 시즌6 때는 되게 마이너한 변화점만 있었어요. 그러니까 울버린 같은 경우에도 조금 버프가 있었고, 나머지 늑대는 아무 변경점이 없고, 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래는 이제 소환할 때 쿨 타임이 없었는데 쿨 타임이 생겼고요. 어떻게 보면 너프죠. 근데 곰을 계속 소환하는 건 아니니까 크게 변경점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나마 좀 울버린이 조금 버프가 됐다? 요거만 알고 계시면 되고, 일단 바로 들어갈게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일단 레이븐, <clears throat> 스피릿 울프, 다이어 울프, 곰 다 마스터 시켜주고, 그 다음에 울버린까지 다 마스터 시켜줬어요. 그리고 스킬이 남으면은 원래 일반적으로는 수수께끼를 입고 있지 않으면은 이 고스트? 요거를 하나 찍거든요. 근데 저는 수수께끼를 입고 있어서 투자를 안 하고 이 늑대의 시너지인 워울프를 찍어줬어요. 나머지 스킬은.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투자를 했고요. 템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지금 제 세팅을 설명드릴게요. 육성 과정에서 어떤 세팅이 필요하고 이런 거는 제가 좀 이따 설명드리고, <clears throat> 일단 무기는 야수를 끼고 있고요. 그리고 갑옷은 수수께끼, 그 다음에 뚜껑은 알더 뚜껑. 1스킬 corrupt된 걸 쓰셔도 되는데 매물이 없으면은 3스킬도 나쁘지 않아요. 매찬도 올려주고 하니까. 그리고 amulet 같은 경우에는 3스킬 마라나 회키가 달려있는 스킬 amulet 1스킬 corrupt해서 쓰셔도 되고, 방패는 모너크도, unique 모너크도 사용을 하는데 저는 이제 스피릿 와드를 썼어요. 이게 무기랑 방패 같은 경우에는 사실 소환두루 같은 경우에는 레벨이 좀 높다 보면은 소환물들이 잘 안 죽어요. 그래서 처음에 맵에 들어가기 전에 소환을 다 하고 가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망손 같은 경우에는 6스킬이 달려 있으니까 스킬 레벨이 높잖아요. 그래서 이걸 껴주고 일단 소환을 미리 해놔요. 맵에 들어가기 전에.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스킬 레벨이 필요 없는 방패를 쓰셔도 돼요. 뭐 스킬 레벨에 영향을 끼치는 건 사실 까마귀를 주기적으로 소환해 줘야 되니까 필요할 수도 있는데, 뭐 그건 까마귀 딜이 얼마나 한다고. 뭐 그래서 사실 unique monocle을 끼셔도 되지만 저는 이제 스피릿 와드를 꼈어요. 일단 모든 저항을 많이 올려주고, 이게 2소켓짜리만 어떻게 구하셔서 쓰면은 올레지를 이제 만땅인 경우에는 74까지 올릴 수가 있어요. 제가 29 모저짜리 베이스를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이런 건데, 이런 것도 있고, 좀 위급 상황에서 fade도 켜주고, Lesser Fade라고 댐감 마이너스 10 댐감이랑 저주 감소 30%였나? 아무튼 그런 것도 있고, 또 뭐가 있더라? 모저도 올려주고, 그래서 순식간에 뭐 conviction이나 위급 상황에서 조금 생존율이 올라가요. 거기다가 이 Lesser Fade 터질 확률이 35%면 되게 높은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좋고, 쌍패도 달려있어서 방막 확률 올리는 것도 쉽고 여러가지 좋죠. 뭐 unique monocle 씌워도 되지만 저는 이걸 추천드릴게요. 힘재가 좀 높은 단점이 있는데 뭐 엘리드로 피통 많아봤자 얼마나 많겠어요. 어차피 소프트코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장갑 같은 경우에는 돈수급, 매찬이랑 이런 걸 위해서 이제 찬스가드를 쓰고 있고, 그다음에 페케를 좀 땡겨오기 위해서 페케 corrupt 쓰고 있어요. 그 다음에 링은 스킬링, 뭐 불카토스나 위생링 끼시시면 되고, 벨트도 스킬 벨트, 방막 corrupt 된 거 쓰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장화는 일단 CBF가 없어가지고 요걸 쓰고 있어요. 그 다음에 참도 뭐 소환참 뭐 이런 거 껴주고, 뭐 스킬 올려주는 애니참, 뭐 매찬, 저항 이런 거 껴줬어요. 스킬은 레진은 다 맞췄고요. 뭐 힘 같은 경우에는 템 착용할 정도만, 방패 착용할 정도가 되겠죠. 저는 아직 초기화를 안 해가지고 좀 높은 건데. 그 다음에 방막은 제가 여유가 되면 75%까지 찍고 싶었는데 75%를 추천드려요. 어차피 뭐 피통 찍어서 뭐 해봤자 1500 정도만 돼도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해주고, 그 나머지 vital 다 찍어줬어요. 이 방막이 이제 민첩으로 올리기 어렵다 하시면은 제일 베스트는 이제 와드 쌍패 corrupt 된 거를 이소켓 뚫어서 쓰셔도 되고, 나머지 부위에서 뭐 벨트나 장화에서 그 방막 corrupt 된 거 그런 거 쓰셔도 돼요. 아무튼 이렇게 <clears throat> 본체 템은 설명드렸고, 이제 용병이 중요하죠. 용병은 이제 레이스를 꼈어요. Act 1 Vigor 용병. 일단은 제가 Act 5 <clears throat> 뭐 함성 용병, 뭐 마이트 용병 다 써봤는데 앰플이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앰플도 중요한데 앰플을 얼마나 빨리 터트리냐가 되게 중요하고, 그래서 레이스를 꼈고, 거기다 Vigor도 있어서 소환물들이 이제 적한테 잘 달라붙게 해주는 효과도 있어요. Act 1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에 갑바는 마갑, 라바가우트, 인첸 걸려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힘 땡기려고 이제 이모탈 킹 꼈고요. 얘도 CBF 땡겨주고, 그 다음에 머리는 Flickering Flame이라고 꺼불이라고 하거든요. 꺼질 불, 불꽃인데 뭐 이것도 루너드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제가 <laughs> 직작한 거라 지금 Resist Fire가 3인데 이 6을 맞추면은 6이든 3이든 아무튼 저항을 올려주니까 되게 좋아요. 소환물들이 이제 fire damage한테 강인함을 얻는 거죠. 아무튼 이렇게 스킬 설명이랑 뭐 템 설명은 됐고요. 또 뭐 궁금한 게 있을런지는 모르겠지만 초반에 이제 어떤 육성 과정에서 템 세팅은 알더셋을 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더셋에다가 방패도 뭐 이런 거 끼시면 되고, 리드러스 월 스킬 레벨 올려주는 거. 그리고 용병 같은 경우도 Act 1에 이거 레이스 베르룬 들어가니까 그 위치활 끼셔도 되고, 위치활 껴주세요. 이거 만들기 전에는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육성 과정에서는 뭐 알더셋 얼마 안 하니까. <clears throat> 아무튼 이게 다 설명을 드린 것 같고, 맵을 한번 돌아볼게요. 이게 녹화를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이게 녹화가 잘 진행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소환드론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물리 내성이 없는 맵은 전부 다 이제 쉽게 돌 수 있어요. 이게 야수 같은 경우에는 아까 수압 과정에서 맨 마지막에 착용해줘야 이게 적용이 돼요. 방금 전에 뭐 적용이 안 된 것 같은데.
제가 뭐 드루이드 영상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막 퓨리드루 이런 거밖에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찍어봐야겠다 해서 요번 기회에 엘리두루 한번 찍어보는 거고요. 엘리두루래. 소환두루 찍어보는 거예요. 소환두루의 이제 가장 큰 장점은 컨트롤이 쉽다. <laughs> 컨트롤이 쉬워서 뭐 예를 들어서 뭐 넷플릭스를 보거나 뭐 동영상 같은 걸 보면서 다른 일을 하면서 무지성으로 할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소환두루가 이제 약하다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되게 세요. 생각보다 세고 안정적이고 되게 편하다는 게 있어요. 알아서 해주니까 소환물들이 그냥 텔포만 타서 그냥 매핑에 어떻게 보면 최적화가 된 거죠. 그러니까 나는 이제 게임의 재미보다는 파밍의 재미, 그러니까 득템의 재미를 원한다고 하면은 좀 편하게 강추 드릴게요. 뭐 기존에 제가 소환 네크는 많이 설명드렸으니까 뭐 설명 안 드리지만, <clears throat> 소환 나키 같은 경우에는 저주를 걸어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컨트롤 부분에서는 이 소환두루가 좀 더 우위에 있을 수 있어요. 뭐 데미지나 이런 거는 좀 네크가 살짝 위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딴짓 하면서 맵 돌면 돼요. 그리고 강함에 또 쉽게 돌아가지고 되게 좋아요. <clears throat> 이게 단일 타겟을 기준으로 딜을 되게 잘 넣어가지고 소환두루가. 제가 요 영상을 찍고 지금 레벨이 94거든요. 근데 95가 되면은 제가 다른 거로 전환을 하려고 미리 찍어 놓는 것도 있어요. 제가 지금 하려고 하는 게 <clears throat> 퓨리 두루인데 <clears throat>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약간 좀 특이한 퓨리두루를 한번 해보려고 해가지고 95 찍고 나서 미리 찍어두는 거예요.
그리고 소환두루 같은 경우에는 시즌 초반 때 하면 되게 좋아요. 왜냐면 이 야수도 만들어야 되고, 그러니까 수수께끼를 만들잖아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내가 부캐를 키울 때 야수는 무조건 쓰게 되니까, 거의 쓰게 되니까 나중에 도움도 되고 수수도 나중에 도움되고 하니까 그 과정 속에서 약간 템을 맞추는 의미에서는 되게 여러모로 좋아요. 미리 맞출 수가 있으니까 내 거 캐릭도 소환두루도 키우면서 다른 캐릭에 도움이 되는 템들을 빌드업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일석이조죠. 그리고 이제 컨트롤이 쉽고 세고 하니까 좋죠. 아무튼 말없이 보스까지만 좀 돌아볼게요. 그래서 내가 눌러야 될 키는 텔레포트랑 까마귀만 눌러주면 돼요. 다른 거 필요 없어. 보스 같은 경우에는 스왑해가지고 배트크를 한 번만 외쳐주고 하면은 금방 잡아요. 어차피 여기 하산을 해야 되는데 이 맵 같은 경우에는 굳이 안 하고 요거 아멸만 까보고, 이거 나왔네요. 마무리할게요. 아무튼 오늘은 소환두루, 처음으로 소환두루 영상을 한번 찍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그 뭐지? 다른 거 퓨리두루인데 좀 다 특이한 퓨리두루를 한번 찾아볼게요. 네.